어느 날 몸에 띠 모양 발진과 극심한 통증이 나타난다면 대상포진을 의심해야 합니다. 대상포진은 수도 마이너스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몸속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질 때 활성화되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주로 육십 대 이상에서 발생하나 최근 젊은 층에서도 스트레스나 과로로 발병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. 초기 증상을 놓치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으므로 증상을 알아두고 초기에 적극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별표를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대상포진 초기 증상은 감기 몸살과 비슷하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. 고열, 몸살, 두통, 근육통과 같은 전신 증상이 나타나며 피부 발진이 나타날 부위의 통증, 가려움 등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 시기에는 대상포진인지 알아차리기 어려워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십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붉은 반점이 띠 모양으로 나타나고 작은 물집들이 무리지어 발생하면서 대상포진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대상포진은 주로 몸의 한쪽, 즉 좌우 중 한쪽의 띠 모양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옆구리, 얼굴, 엉덩이 주변에 흔히 발생하며 가슴 부위에 나타나면 심장 또는 소화기 질환으로, 관절 부위에 나타나면 관절통 관련 질환으로 오인될 수 있습니다. 눈 주변, 코, 이마에 발생 시 안구신경 침범 가능성이 있어 안과 진료가 필요합니다. 대상포진이 의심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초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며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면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. 물집이 나타나기 전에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대상포진 예방을 위해 예방접종을 맞는 것이 좋습니다. 예방접종은 대상포진 위험률을 낮추고 후유증 및 합병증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평소 충분한 수면, 철저한 개인위생, 금주 및 금연, 스트레스 피하기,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치료 시기를 놓치면 심각한 후유증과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흔한 후유증은 포진 후 신경통입니다. 대상포진을 겪은 사람의 약 십 퍼센트에서 발생하며 발진 후에도 지속적인 통증을 느낍니다. 대상포진은 수두보다 전염성이 낮지만 수두병력이 없는 사람이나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는 전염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초기 증상을 잘 알아두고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면역력을 강화하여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대상포진은 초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